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실스크 폭락의 이유와 새로운 양자대장주 BTQ 테크놀로지 4배 상승 가능성의 이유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오늘 전체적으로 양자 컴퓨터 섹터들 굉장히 뭐 흐름이 약했다라고 하면 약했고, 또 뭐 이런 BTQ 테크놀로지스 같은 경우는 강했다고 하면 강했죠. 자, 그러면서 이 와중에도 실스크는 또 폭락을 하다 보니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실스크와 BTQ 테크놀로지스 이 두 가지를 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생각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어찌 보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양자 컴퓨터 테마가 다시 한번 시장에 강하게 또 치고 올라올 수 있다라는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지금 최근에는 사실 제가 계속해서 이따 보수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딱 하나였습니다. 양자 컴퓨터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뉴욕 증시가 올라가고 있었고요. 여기서 AI 열풍이라든지 추가적인 버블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신고가를 찍어주고 뭐 그런 가능성 때문에 뭐 했다? 양자 컴퓨터도 뭐 크게 10%, 20%가 아니라 뭐 한 6%, 5% 이 뉴욕 증시의 상승과 함께 같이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보다시피 오늘자 뭐 BTQ라든지 실스크 이 두 개 특별한 걸 제외한다 하더라도 아키퀀텀, 리게티, 뭐 디웨이브가 어느 정도 양호한 흐름을 만들어 주는데, 이 흐름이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은 어제 뉴욕 증시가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사실상 보면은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제 한 5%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엔비디아도 하락을 하고, 특히나 보다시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 정도의 하락을 키울 만큼 이제 셧다운이라든지 AI 테마 버블에 대한 우려로서 뉴욕 증시를 또 끌어내렸다는 겁니다. 실질적인 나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1% 이상 밀렸다가 다시 올린 거기 때문에 절대적인 시장이 좋지는 않았다. 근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양자 컴퓨터만큼은 받쳐준다라는 거는 사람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양자 컴퓨터의 흐름은 여러분들이 걱정할 건 아니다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그 중요한 첫 번째 실스크 하락의 이유, 그 다음에 두 번째 BTQ가 향후 4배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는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지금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스크 하락의 이유는 저는 사실상 이게 하락의 이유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많은 분들이 지금 실스크 하락의 이유 뭐 차보면 아시겠지만 오해하는 게 또 이게 유증을 때렸다, 추가적인 유증을 때렸다라고 하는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겁니다. 지금 실스크가 뭘 하게 됐냐고 하면은 영장 유인 계약이라고 했는데 이걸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스크가 뭐 했다? 여기 7월 15일에 발행된 Class A warrant에 대한 모든 것을 행사하는 대가로 Class A warrant에 명시된 주당 행사 가격으로 해당 투자자가 보유한 기존 Class A warrant 중에 뭐 이거 쭉쭉쭉 뭐 있는데 그냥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쉽게 말하면은 너 warrant 행사하면은 이 또 보통주의 175% 행사한 거에 175%만큼의 warrant를 또 줄게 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또 추가적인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니까 이게 악재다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은 악재가 맞겠죠. 근데 일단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warrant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인지 이해해야 됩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전환사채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아요. 많은데 사실 비슷해요. 비슷해요. 왜? 여기도 얘기하지만 4.6달러죠. 그러니까 4.6달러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warrant를 행사하게 해주는 거니까. 근데 전환사채와 다른 건 뭐냐고 하면은 이 전환사채는 미리 돈은 받아놓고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근데 warrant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처럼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행사할 때 돈을 받습니다. 그럼 이 warrant를 왜 굳이 주느냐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공모를 할 때 사람들이 공모를 많이 이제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플러스 상품 같은 개념이죠. 너 이번 공모에 참여하면은 warrant를 얼마나 제공해 줄게. 그러니까 참여해라. 그러니까 뭐 그 끼워 팔기 상품이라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유인책으로서 오히려 warrant를 이제 보고서도 들어오는 분들이 또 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를 생각하면 되고, 그러니까 결국에 warrant를 행사를 이번에 해달라는 거는 이전에 공모할 때 돈을 받았지만 플러스 뭐한다? 회사가 돈이 또 필요하다. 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실스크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7월 15일에 뭐 했냐고 하면은 당시에 이제 4달러였죠? 4달러로 이제 한 그 4달러로 이제 발행했던 공모와 함께 지금 warrant를 발행했고, 지금 이게 1,500만 주죠. 1,500만 주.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자, 그래서 너희가 일반 warrant 발행을 제공하기 위해 Class A warrant를 수정하는 데 동의했다라고 하면서 이게 주당 액면가 0.01 회사의 보통주, 또는 사전자금 조달 warrant라고 해서 보유자의 선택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일단 돈을 줘. 너 나한테 돈 주면은 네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액면가 0.01에 대한 보통주로 이제 전환이 되던가, 말 그대로 warrant 했으니까 주식을 가져가던가, 아니면 0.01에 이제 사전자금 조달 warrant라 해서 말 그대로 기존에는 warrant가 돈을 줘야 바꿔준다 했잖아요. 이제 사전자금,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사전자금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네가 나중에 액면가 0.01달러만 주면은 그때 이제 행사할 수 있게 해주는 warrant로 다시 바꾸던가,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 중에 선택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네가 여기서 행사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내가 추가적으로 2625만 주에 대한 네가 175%에 대한 warrant를 또다시 만들어 줄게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게 유상증자지만 유상증자가 아닌 느낌이 뭐다? 기존에 원래 하기로 했던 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좀 진행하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새롭게 진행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게 유상증자지만 유상증자 같지 않은 뭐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좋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게 이 추가 발행 뭐 이런 부분만 보고 많은 분들이 이걸 악재로 좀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저는 오히려 보면은 악재가 아니다라고 좀 생각하는 게 뭐냐? 자, 보면 아시겠지만 과거에 이 A warrant를 여기서 행사할 때 1,500만 주에 대한 이제 그 warrant를 A warrant를 만들고 또 B warrant라고 해가지고 이제 또 1,500만 주를 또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A warrant에 대한 것만 행사를 한 거거든요. 그럼 당시에 이제 4.6달러의 A warrant를 행사한다라고 하면은 약 6,900만 달러입니다, 지금. 그럼 이제 이게 원화로 지금 환율 1,400원으로 대충 계산하면은 약 1천억이 나와요. 1천억. 1천억. 그리고 이제 클래스 B 같은 경우도 그대로 1천억 정도겠죠? 1천억 정도. 그리고 지금 새로 또 상장된 게 뭐라 했어요? A warrant를 행사하면서 175%까지 또 추가 warrant를 발행해주기 때문에 약 2,750만 개 정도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게 이 당시에 이 추가 warrant는 5.1달러라고 했죠. 그러면 추가 warrant 같은 경우에 대한 부분은 약 2억 7천 정도. 그래서 약 4천억 정도, 4천억. 약 4천억. 그리고 공모에서 이제 6천억, 6천만 달러를 이제 가지고 갔기 때문에 지금 공모에서 지금 했던 게 약 800억이죠. 800억. 그럼 지금 이거 다 합치면은 여러분들이 실스크가 이게 왜 저는 악재가 아니다라고 표현하고 싶냐고 하면은 방금 이거 다 합치면요, 대략적으로 7천억이 나와요. 7천억. 7천억. 지금 이 그 대략적으로 7천억이 나오고 실스크의 시가총액이 한 7천억 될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주식에서도 뭐 있어요? 시가총액, 사실 우리나라 주식은 시가총액의 거의 한 30%만 넘어가는 3자 배정 유증만 나와도 그냥 주가 점상가로 날아가요. 시총에 달하는 주식 그 돈을 구해오는 거기, 누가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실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다? 얘네들 같은 경우도 과거 warrant를 개인들에게 한 게 아니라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였습니까? 과거에도 기관들에게, 특정 기관들에게 이제 공모를 하고 제공했던 거였죠. 그러니까 특정 기관들에게 뭐 한다? 거의 시가총액에 달하는 뭐 warrant를 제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악재가 아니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약 4천억 원은 얼마? 5.1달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한 2천억 정도, 2천억 정도, 2천억 정도는 지금 어디? 여기 그 4.6이니까 여기겠죠. 오히려 더 여기 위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warrant를 받아서 과거 여기서 warrant를 받아서 지금 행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7천억에 달하는 지금 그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는 물량이 지금 현재 뭐 한 2배 수익 구간이다. 리스크겠죠. 근데 시가총액에 거의 달하는 물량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시총에 달하는 물량이 지금 현재 5달러대에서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악재라고 볼 수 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특히나 5.1달러에 거의 4천억이다. 그럼 지금 이거 여기서 오히려 더 올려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실스크 같은 경우가 그러면 중요한 게 왜 공모를 공모가 아니죠. 왜 갑자기 warrant를 너희들이 좀 급하게 행사를 해달라고 했을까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겠죠. 이게 만약에 정말 회사가 뭐 자본이 아예 없는 상태다. 뭐 지금 돈이 없으니까 일단 행사해달라고 했겠죠. 근데 뭐 자본 잠식 상태 뭐 이런 거를 때문에 우리가 기본 뭐 어떤 기업들이 감자 유증 우리나라로 치면 때린 것처럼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저는 좀 이것도 악재다 하고 하겠지만 실스크가 지금 이렇게까지 사실상 돈을 행사하는 이유는 우리가 양자 컴퓨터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이슈가 뭡니까? 상용화 이슈거든요. 상용화. 이 상용화에 대한 이 모멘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악재가 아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이제 실스크가 과거부터 얘기했던 게 뭐다? 공모의 순수익금을 이미 강력한 현금 포지션을 강화하여서 포스트 퀀텀 및 퀀텀 상용화 로드맵과 미국 내 배포를 가속화할 계획이다라고 이미 밝혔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당시에 이 상용화 중 하나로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뭘 하겠다? IC 알프스를 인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인수 완료 시기부터 해가지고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오히려 또 추가적으로서 실스크의 매출은 증가할 거다라고 사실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이 당시에 2월 27일에 인수를 위한 협상 체결하고 뭐하고 이제 7월 아까 15일이었나요? 5일이었나요? 이때 이제 공모를 통한 자금 조달이 완료가 되고 나서 뭐한다? 8월 4일에 인수가 완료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인 공모를 통해서 당시에 자금 조달했던 건 800억 정도입니다. 800억 정도. 근데 지금 이 당시에 이 인수를 하면서 사용한 게 뭐 1000만 유로, 1250, 그다음에 추가 매출을 달성하면 뭐 이런 거 쭉쭉쭉 했을 때 당시 최대 기본 일단 175억을 깔고 가고요. 최대 231억에 대한 뭐였다? 이 자금을 사용하는 이 전망을 세웠겠죠. 그럼 돈이 한 600억, 저보다 600억 정도 남았을 건데, 그럼에도 추가적으로 실스크가 아마 이런 현금 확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또 뭐냐고 하면은 최근에 또 뉴스가 나오죠. 9월 29일에 무슨 뉴스가 나옵니까? 인도 최초의 보안 반도체 센터 설립이래요. 그래서 여기 나오다시피 소프트웨어, 포스트 퀀텀 기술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제품 개발 및 판매에 주력하는 회사인 실스크가 오늘 합작 투자 회사를 설립했고요. 여기 나오는 게 최첨단 반도체 설계 및 개인화 센터 개발에 집중하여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인도의 전략적 입지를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 보통은 여기서 밝힌 게 연구개발센터가 아니라는 거죠. 연구개발센터가 아니라 인도 내 생산 개인화 센터를 직접 설립한다는 거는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를 세운다. 즉 앞으로 향후 대량 생산 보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 이게 뭐다? 상용화에 대한 움직임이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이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나라 주식에서도 그런 게 있죠. 어떤 기업이 갑자기 일반 공모 막 유증을 때려요. 그럼 막 그날 하한가 가요. 근데 갑자기 이 기업이 유증을 막 1,000억을 때렸는데 이 1,000억을 다 뭐 2차전지 기업을 인수하는데 뭐 2차전지 뭐 하는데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 재작년이죠. 재작년. 막 재작년에 보면은 이 기업이 갑자기 이 자금을 2차전지에 썼네라고 하면서 점상으로 막 날아간다고요. 그것처럼 실스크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그냥 유상증자 한다고 하니까 지금 그냥 일단은 팔고 보는 거지, 유상증자 느낌 때문에 이런 뭐 주가가 희석되고 이런 우려 때문에 팔고 보는 거지, 이 모든 자금이 지금 얘네들이 뭘 밝히고 있어요. 우리는 양자에 대한 이런 매출, 아까도 얘기했죠. 인수 완료되고 매출이 더 증가할 거다. 프로젝트 진행과 함께 매출 폭이 더 크게 증가할 거다라고 밝혔던 것처럼 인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센터 설립을 위한 최초의 양자 저항 기술을 위한, 그러니까 상용화를 위한 반도체 생산 센터를 만들겠다 밝혔잖아요. 그럼 향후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지, 이게 악재가 되는 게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최소 5.1달러에 뭐가 있다, 여러분들? 5.1달러에 4천억 정도는 우리나라 물량으로 들어있다. 그럼 현재 5.1달러 밑에 심지어 행사 가격이 4.6달러 아래, 4.6달러도 얼마였습니까? 2천억이 있어요. 2천억. 이 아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을 때는 손실 볼 확률은 굉장히 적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BTQ에 대한 부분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BTQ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는 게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좀 아쉬워요. 제가 가격 전략을 처음에 5달러 아래로 잡아드렸으니까 사실 이거는 매수가 안 됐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정말 이건 죄송합니다. 제가 보수적으로 좀 잡아드렸던 거고, 그래서 어제도 제가 보초병 정도로는 좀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 보초병을 여기서 사봐야 여러분들이 얼마나 샀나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도 BTQ 테크놀로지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왜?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이것만 보일 겁니다. 이것만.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것만 보일 거예요, 아마. BTQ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지금 이미 과거 제가 얘기했죠. 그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게 아니지 우리나라로 치면은 코넥스처럼 장외 주식으로서는 가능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존재한다. 찾아보면은. 그래서 이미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 13배가 오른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저점 대비해서 이상이. 그럼 언제든지 하방 압력은 줄 수 있는 상태다. 그리고 제가 늘 얘기했다시피 보통은 이런 신고점을 돌파했을 때는 맥시멈이 14달러가 15달러 정도, 15달러 두 배 찍으면은.
그럼 지금 여기서는 하방 압력을 한번 줬다가 오히려 우리가 다시 한번 주워 담을 수 있는 이런 흐름 주고 가는 게 더 베스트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다고 하면은 1차 매수로 접근하든지 아니면 보초병 정도로 이제 소액 접근은 제가 말리지 않는다라고 늘 얘기하는 거고, 몰빵은 말립니다. 늘 얘기하자 뭐 이런 거 보고 나서 강태공 믿었다가 내가 돈 날렸다. 저는 한 번도 이렇게 미친놈 마냥 올라갈 때 몰빵을 한 적은 없습니다. 자, 어쨌든 BTQ 테크놀로지가 그럼에도 향후 뭐 왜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 향후 뭐 3배에서 4배는 왜 올라갈 수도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BTQ 테크놀로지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에릭 잭슨의 매수 추천이 사실은 컸어요. 이 사람 같은 경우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제 워런 버핏이라든지 이런 사람처럼 유명하지 않은 거지. 그래서 과거에 X에 뭐 했다? 계속 그 오픈 도어를 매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 중 하나가 에릭 잭슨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에릭 잭슨이 지금 얘기하는 게 퀀텀 컴퓨팅에 대한 이 뭐다? 가치가 퀀텀 컴퓨팅이 40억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BTQ의 시가총액은 10억 달러다. 그러니까 아직도 퀀텀보다는 4배나 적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릭 잭슨 같은 경우가 그래서 얘가 과거에 또 오픈도어를 맞췄느냐, 이 상승하는데 주역이 맞느냐를 봤을 때 에릭 잭슨이 실질적으로 뭐 했다? 여기서 추천했어요. 여기서 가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 당시에 이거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이제 BTQ도 4배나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뭐가 되어 있어요? 여기 묻지마 매수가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 재미를 봤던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에릭 잭슨에 대해서 정말 모르기 때문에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가 올라간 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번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 사태로 인해 가지고 미국 내에서도 에릭 잭슨이라는 사람을 어느 정도 알게 되는 사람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학개미들 같은 경우도 이걸 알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와 함께 BTQ에 대한 이 4배 상승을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BTQ 테크놀로지가 4배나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느냐, 과연 가능한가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이 에릭 잭슨이 얘기한 게 뭐다? 이 사람은 지금 캐시, 이제 그 BTQ 테크놀로지의 캐시 칩이 초당 100만 개 이상의 양자보안 서명을 처리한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지금 몇 년 후 다른 양자 회사처럼 몇 년 후를 위한 미래지향적이 아닌 게 지금 생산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우리가 지금 늘 얘기하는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을 맥시멈으로 갖다가 꽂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것만 봤을 때 이걸 믿는 사람들은 뭐 하게 되겠어요? 아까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처럼 놀로지스처럼 그냥 묻지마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BTQ 테크놀로지스가 정말 여기에 대한 부분이 가능한가를 봤을 때 실질적으로 이건 과거에 나왔던 뉴스예요. 언제? 6월 달에. 그러니까 이때는 비상장 주식이었죠. 아, 비상장이라 장외 주식이었죠. 장외 주식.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매매하기 어려운 상황의 장외 주식이다 보니까 아까 이제 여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과거에 몇 번 했을 뿐이지 뭐 자주 하지는 않았던 부분이고, 그래서 보면은 캐시 아키텍처 획기적인 성능 공개, 양자 보안 장치의 미래를 위한 길을 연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얘기한 게 초당 최대 100만 개의 디지털 서명을 처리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게 최대 5배 빠른 암호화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잘못된 게 뭐냐고 하면은 그 이상이에요. 이게 지금 정말 이게 맞다라고 하면은 이 양자 컴퓨터의 가장 큰 문제 사실 이거예요. 이 기업들이 발표하는 거를 무조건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 우리가 제3자가 이거를 확인하는 그 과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이게 확인되고 어디에서 이걸 해가지고 입증했다 이게 아니라 그냥 얘네가 자체적으로 테스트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정말로 무조건적으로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인데, 이걸 믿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기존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초당 수천에서 수만이 최고입니다. 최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몇십 배는 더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표적인 비자 카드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요, 이 처리 속도가 초당 65,000 정도입니다. 65,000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비자 전체 결제망보다 15배 이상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얼마나 획기적이고 말도 안 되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이 초당 100만 개만 봐도 굉장히 대단한 거죠. 다만 이제 이게 소프트웨어냐 하드웨어냐의 차이 때문에 집중을 못 받는 부분인 거지, 정말 이제 이게 사실이고 이제 상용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의 매출 실적 이런 기대감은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BTQ 테크놀로지스 같은 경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기술 자체 보안에 대한 100만 개 이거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말도 안 된다라는 걸 이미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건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가 뭐다? 이거는 얘네들이 얘기하는 거지 확인된 상은 아니다. 근데 다만 여기 추가적으로 또 최근에 달라붙은 게 뭐가 있냐고 하면은 아까 에릭 잭슨도 얘기했던 게 상용화가 조만간 이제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미래 정향적인 게 아니라 조만간 다가올 걸 얘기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이 BTQ 테크놀로지스라는 기업이 최근에 또 뭐합니까? 이제 이 뱅킹 서비스에 핑거그룹과 함께 QSSN을 배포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QSSN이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Quantum Secure Stable Coin Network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배포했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게 여기도 나오죠.
여기 우리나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내일 우리나라 시장이 열렸을 때 내가 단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날을 사도 좋은 내용 중에 하나예요. 뭐냐? 지금 이제 그 국내 최대 뱅킹 솔루션 개발업체인 핑거는 제도적 기반을 강화하고 은행 주도의 스테이블 코인 보안에 대해 한국의 초점에 맞춰 은행 및 상업, 다날 채널 모두에 걸쳐 BTQ를 포지셔닝하고 더 많은 파트너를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다날에다가 지금 뭐 하고 있다? 테스트하고 있다는 거예요. 테스트. 그래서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다날 관련해 가지고 다날에서 이게 어느 정도 잘 시범 운영을 하고 있고 이게 어느 정도 정말 효과적이다, 정말 이게 맞다라고 하면 앞으로 파트너십이 더 확장되겠죠. 글로벌적인. 그럼 앞으로 이 BTQ 테크놀로지스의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할 수 있는, 그리고 이미 뭐 하고 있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시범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에릭 잭슨이 얘기했던 먼 미래지향적인 게 아니라 이미 상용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 이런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BTQ 테크놀로지스는 크다라고 보면 좋고, 그리고 그래서 이런 기술을 가지고서 BTQ 테크놀로지스가 왜 4배는 더 갈 수 있느냐를 얘기했을 때는 이건 여러분들이 가장 그냥 근본적인, 주식의 가장 근본적인 거예요. 뭐다? BTQ 테크놀로지스가 상반기 매출을 봤을 때 31만 54만 9천 뭐 그 캐나다 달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뭐 작년 대비해서는 지금 한 4배 정도 증가한 실적이고요. 작년 분기 대비해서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원화로 계산하게 되면은 상반기 매출이 약 3억 2천 정도 나와요. 3억 2천 정도. 31만 뭐 대충 하면 3억 2천 정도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 에릭 잭슨이 얘기했던 퀀텀 컴퓨팅보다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얘기했죠. 근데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가 제가 지금 퀀텀 컴퓨팅의 매출이 지금 안 집어넣었나 보네요. 여기 이걸 깜빡 안 자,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보면 알겠지만 이 단위가 100만 USD이기 때문에 2분기가 6만 달러, 3분기가 4만 달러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 합쳐봐야 하나로 약 1억 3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BTQ 테크놀로지의 매출이 현재 3배 정도는 거의 더 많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늘 주식으로 얘기하는 매출이 훨씬 더 많음에도 퀀텀 컴퓨팅보다 저평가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퀀텀 컴퓨팅이 지금 시가총액이 한 3배, 4배 더 높다라고 하면은 BTQ 테크놀로지스가 매출이 3배가 더 많은데 오히려 4배 정도는 더 올라가야 맞다라고 에릭 잭슨이 이야기하는 게 그것 때문이죠. 다만 지금 매출로만 보면은 BTQ 테크놀로지스가 분명하게 앞서 있는 건 맞아요. 3배, 4배 더 오른다. 이게 그냥 이 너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맞아요. 그 수학적 뭐 이런 그냥 이 너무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한다 해야 되나요? 뭐 그렇게 하면 맞습니다. 다만 문제는 뭐냐? 우리가 사실 소프트웨어의 영역과 하드웨어의 영역이 또 다르다라는 거죠. 사실 양자 보안에 대한, 저는 양자 보안이 대장이 될 거다라고들 얘기하고 있지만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더 크죠. 그러니까 테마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양자 컴퓨터의 영역이 더 크기 때문에 이게 과연 시장에서 받아들여질 것이냐 말 것이냐, 그건 또 다른 부분이라는 거예요. 다만 BTQ 테크놀로지스 같은 경우는 또 메리트가 있는 건 이거죠. 메리트라 해야 될까요? 한번 해먹을 수도 있는 건 딱 이거다. 아까도 얘기했죠. 이거 너무 해먹기 좋게 여러분 차트가 이거밖에 안 나와 있다. 그 과거의 차트까지 다 본다라고 하면은 얘 지금 13배 이상 올랐어요. 굉장히 리스크 있어요. 근데 이거 이 차트만 봤을 때는 그냥 상장되고 이 차트만 봤을 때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2배밖에 안 오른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같은 거예요. 그래서 BTQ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상용화 기대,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그 다음에 하드웨어 이후에 소프트웨어로서의 수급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묻지마 매수 랠리가 나왔을 때는 정말 3배, 4배까지 다이렉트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제가 늘 얘기했던 게 저는 5달러 아래 여러분들이 사길 바랬지만 이건 사실 못 샀다. 그래서 이 당시에 그냥 시장가로 좀 그냥 들어가라, 보초병만 좀 들어가라 했는데 여기서도 여러분 사봐야 뭐 얼마 샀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 사고자 한다고 하면은 이 5이평 타는 거 보시면서 눌림목 좀 잡아 가시면서 첫 번째 보초병, 그 다음에 빠질 때 1차 매수. 저는 개인적으로 한 10달러 아래는 들어왔을 때 좀 더 비중 확대하는 걸 조금 선호해요. 하지만 놓치면 아쉽기 때문에 정말 희망하는 분들은 이 정도로 좀 저가로 좀 접근해봐라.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BTQ 테크놀로지스가 7.5가 지금 보통 저항대였다라고 하면은 아마 15달러에서 저항 맞을 확률 커요. 15에서 하방 압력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여유롭게 또 살 수 있는 기회도 줄 거다라고 좀 생각해보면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